안녕하세요. 단테님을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 주린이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확실히 나스닥이 지금 차트가 약간 우상향 쪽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단기적으로 우상향 차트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주가가 좀 오름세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적어도 앞으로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는데, 그 이유가 지금 현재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9%였는데도 지금 예전만큼 큰 타격은 없었잖아요. 그리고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악재는 이미 반영이 다 된 것 같고, 그래서 뭐 천연가스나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공포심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올라가는 추세인 것 같긴 한데, 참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매수를 좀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종목을 뭐 6개, 7개, 8개 이렇게 사놓지는 않을 거고, 조심해서 하나씩 하나씩 모아갈 생각입니다. 오늘 찾아온 이유가 익절을 할 수 있었는데 익절에 실패한 게 제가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한 게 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장투로 들어가 있는 계좌에 상한가가 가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먼저 익절에 실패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라온피플. 내가 며칠 전에 제가 이거 영상을 올렸잖아요. 이 영상 이전에 한 2번 정도 이전의 영상일 거예요. 라온피플이랑 그때 제가 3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라온피플, 제노포커스, 레몬이었습니다. 오늘 3개 다 실패했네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3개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3개를 다 가지고 있는데 셋 다 실패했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라온피플. <clears throat> 라온피플은 실패한 게 아니에요, 사실. 이게 저는 몰랐는데, 사실 몰랐어요. 뉴스를 몰랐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무증을 맞았더라고요. 무증을 해가지고 주가가 지금 오늘이 권리락 날이었습니다. 예, 저는 모르고 그냥 차트만 보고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차트만 보고 이날 들어갔는데 무증을 맞아가지고 오늘 여기 왔습니다. 여기 왔고 무상증자 그 신주 배정일이 8월 10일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원래 오늘 20여 프로까지 올라갔잖아요. 오늘 이거 상한가 갈 뻔도 했습니다.
근데 무증이길래 그냥 한번 무증은 끝까지 가보자 해서 현재 팔지는 않고 있어요. 사실 팔지는 않고 있고, 어쨌든 무증은 호재니까 사실 8월 10일 날 신주가 들어오니까 제가 8월 9일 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다 팔고, 그리고 8월 10일 날 들어오는 것도 그날 당일의 흐름을 보고 팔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보통 무증 맞으면은, 무증이 되면 그 신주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올라가는 추세가 있으니까 약간은 지금 현재 장이 안 좋으면 모르겠는데 장이 사실 한 2주 정도는 상방을 볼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거는 들고 갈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안 팔았어요. 이거는 라온피플은 오늘 23%까지 올라가는 걸 보고 있었지만 안 팔았습니다. 사실 좀 더 갈 거라고 생각해서 안 팔았어요. 차트만 보고 매매를 했는데 이렇게 무증이 된 것도 모르고 들어갔었네요. 감사하게도 오늘 일단은 수익이 제법 많이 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오늘 놓친 게 제노포커스입니다. 이건 오늘 10% 수익이 났거든요. 오늘 9%까지 올라갔어요. 이건 10% 수익이 났던 게 제가 아마 이 가격에서 샀을 거예요. 요쯤 가격, 이쯤 가격에서 샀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10% 수익이 났는데 이거는 제가 못 봤어요. 올라간 걸 못 봤어요. 아예. 못 보고 5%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 발견했어요. 그래서 뭐 올라가주면 팔 거고 안 올라가주면 못 파는 거다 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결국 종가까지 이게 안 올라가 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안 팔았습니다. 한 번 더 뭐 올라가 주겠죠. 아직까지 차트는 좋으니까 사실 안 팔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안 팔았습니다. 제노포커스. 아쉽지만 이건 10% 놓쳤고, 그리고 레몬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거 그때 영상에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었던 주식이거든요. 레몬이. 근데 결국엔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것도 제노포커스랑 똑같이 못 봤어요. 오늘 12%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시간대가 올라갔었던 시간대가 이때인데 이게 11시 10분쯤이었는데 이때 제가 정말 바빴어요. 이때도. 그래도 정말 바빠가지고 아예 못 봤습니다. 못 봐서 결국엔 놓쳤어요. 사실 12% 올라가가지고 수익이 10% 이상 났는데 놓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오늘 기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레몬도 놓치고 제노포커스도 놓치고 뭐 라온피플은 일부러 안 판 거니까 이 두 개를 놓친 것 때문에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아쉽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중장기로 들어간 종목이 있어요. 그게 양지사입니다. 양지사. 내가 5월달에 영상을 남긴 게 있는데 5월달에 양지사를 영상을 남기면서 이 추세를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세력이다. 이것도 세력이다 라고 생각, 공격형 매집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이 추세로 가고 있다가 좀 뺐다가 당연히 올릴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2연속 상한가를 쳤습니다. 2연속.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2연속 상한가를 쳐서 사실 이 가격대가 제 중장기 계좌에서 보면은 이 가격대가 마이너스 40% 정도 됐었습니다. 마이너스 40% 정도 됐는데 지금 현재 오늘 가격 기준으로 보니까 플러스 한 20% 되는 것 같아요. 20% 좀 넘게 되는 것 같은데 아직은 팔 생각이 없습니다. 아직은 팔 생각이 없고, 사실 이 가격을 한 번에 뚫었잖아요. 그 다음엔 이건데 오늘 이 가격을 걸쳤어요. 12,250원. 이 가격을 걸쳤기 때문에 이걸 내일 뚫어주면 그 다음은 13,500원. 그 다음엔 내가 볼 땐 그 다음엔 이 상단을 볼 것 같습니다. 상단. 제가 지울 거는 상단까지를 볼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갑자기 2연상을 했기 때문에 아직 안 팔았고, 만약에 금요일까지 이게 상승이 이어진다면, 상한가가 아니더라도 상승이 이어진다면 이건 금요일쯤에 매도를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매도를 안 했어요. 어쨌든 중장기로 올라간 종목들이 한 개가 지금 이제 수익이 제법 나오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여러분들도 중장기로 들어가신 종목들을 보면은 전부 다 지금 현재 이렇게 많이 꺾여 있지 않나 싶어요. 저도 지금 중장기 들어간 종목들 보면은 총 금액 대비 한 15% 정도 마이너스거든요. 15% 정도 마이너스인데 뭐 1년 보고 들어간 거니까 사실 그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일 안 좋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게 제이스텍이에요. 이게 제가 중장기로 들어갔는데 왜 안 좋냐면 이게 밥그릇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신저가를 찍었어요. 신저가를 찍어서 골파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올렸다가 골파고 흔들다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골파고 올라간다면 뭐 쉽게 올라갈 것 같아요. 이것도. 어쨌든 그렇고 <clears throat> 오늘 신규로 진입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진입 못하고 신규 진입을 실패한 종목이 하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신규로 진입한 종목은 KPX 생명과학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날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찍었잖아요. 이 전과자입니다. 전과자. 이 세력이에요. 세력. 점상을 두 번 했잖아요. 세력입니다. 세력인데 이날도 거의 상한가였잖아요. 2, 3, 4연상 한 거예요. 4연상. 여기서 거래 중지. 그리고 그 다음에 거의 상한가 찍었다가 쭉 빠졌죠. 세력입니다. 이 세력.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전과자다. 전과자인데 이게 여기서 보시면 이 하방 추세 있죠? 이 하방 추세를 사실 꺾었어요. 하방 수렴 추세인데 이 하방 수렴 추세를 이렇게 꺾었습니다. 꺾고 112일선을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올라타고 이 노란 선이 공구리선인데 공구리선까지 위로 올라왔습니다. 공구리선까지 뚫었거든요. 여기 노란색 화살표 있죠? 공구리선까지 뚫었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이평때리가 가능한 위치입니다. 왜냐면 오늘 파란 점선도 걸쳤거든요. 이게 만약에 급등이 나와준다면 단기 급등으로 이렇게 축 치고 올릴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 파란 점선 한번 뚫으면 강하게 뚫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로 먹을 수 있는 자리인데 손절가도 굉장히 짧습니다. 손절가가 여기 있는 112일선 이거거든요. 111선 6,000원. 6,000원이니까 3% 정도 되네요. 손절가도 굉장히 짧아요. 3%대는 안 팔 거고 아마 한 4% 정도 되면 팔겠죠. 손절가 짧고 먹으면 거의 이까지 올리면 20% 가까이 됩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라서 이건 샀고, 그리고 제가 진짜 좋다고 생각했던 주식이 이거예요. 사실은 맥 ICS 이거는 제가 너무 좋다고 생각해서 저희 가족에도 추천을 했는데 크게 보면 이런 하방 박스권인데 이렇게 크게 안 보고 좀 짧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약간 뚫었어요. 박스권을. 이 하방 수렴 추세로 볼 수도 있거든요. 이건 단기 급등이기 때문에 하방 추세 수렴으로 볼 수도 있고, 그 하방 수렴을 이게 뚫어주면서 오늘 파란 점선까지 뚫었습니다. 파란 점선도 뚫고 장기 이평선 112일선도 뚫었어요. 그리고 구름선 위로도 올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족들한테도 추천을 했던 게 6,910원, 실제로는 제가 가족 카톡에 남기기로는 6,930원을 손절가로 제시를 했어요. 6,930원만 안 되면 이건 쉽게 10%, 20% 먹을 수 있는 자리다. 들어가라고 내가 추천을 한 주식인데, 저는 이거를 그 시간외로 들어가려고 보고 있었는데 시간외로도 많이 안 빠지더라고. 시간외로 빠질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낮게 걸어놨는데 결국엔 안 사졌어요. 안 사지고 끝나서 이건 못 들어갔지만 내일 보고 잠깐만이라도 눌러주면 들어갈까 생각합니다. 맥 ICS는 재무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손절가도 6,916원이니까 5% 정도, 손절가는 좀 크네요. 5% 정도 되는데 그래도 먹으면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먹으면 최소한 먹어도 8,600원이니까 20%입니다. 8,600원이니까 20% 되기 때문에 괜찮은 자리예요. 그래서 충분히 먹을 수 있고, 제가 볼 때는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내일 만약에 눌러주면 들어가고, 아니면은 뭐 좀 더 기다려야겠죠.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마 제가 이거를 저희 가족에게 추천했기 때문에 저희 가족은 샀을 거예요. 샀으면은 뭐 그분들이라도 먹으면 됐죠 뭐. 저는 좀 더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손절 실패한 것, 익절 실패한 것도 보여드렸고, 수익이 나고 있는 중장기 종목도 보여드렸는데, 사실 지금 장은 중장기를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단기 약재가 어떤 게 나올지 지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중장기로 가면 안 되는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안 되는 장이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저는 중장기로 10종목이 들어가 있거든요. 10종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이번에 만약에 양지사나 뭐 다른 거 지금 현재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SY라고도 있어요. 10개 중에 SY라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이날 상한가 치고 나서 눌림목이에요. 상한가 치고 눌림목짜리거든요. 지금 파란 점선을 뚫을랑 말랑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3번짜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1번, 2번 눌러줬다가 3번 이렇게 될 거거든요. 이게 하이힐처럼 이게 약간 눌러주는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지금 괜찮아요. SY도 있고 뭐 이런 게 있으면 정리가 되면, 만약에 50%나 이런 수익을 주면 다른 종목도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면서 중장기는 사실 멈추고 현금 보유를 해놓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항상 지금은 조금이라도 진짜 약간 반등의 장이 왔는데 조금이라도 그냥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모두들 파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내가 익절하거나 하게 되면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